안녕하세요.
아, 저 지금 카라반이란 곳에 왔는데 어제 도착했어요.
아, 그렇게 설명하면 안 되죠.
어제 도착.
아침 고요 카라반이라고요.
아, 네, 아침고요 카라반에 도착했는데 지금 마시멜로를
캠핑장이에요. 이렇게 캠핑카도 있어요.
오, 벌레 벌레 벌 벌 벌 벌이에요.
일단
여기 그래도 벌이 많습니다.
지금 저희 아빠가
아, 보여주지 마세요. 보여주지 마세요.
왜요?
유튜브가 지금 촬영.
아니야. 아니, 아빠가 먼저 나가지. 아니, 아빠가 허락했어.
응?
음, 마시멜로 구워 먹은 자국이 있습니다. 네, 제가 얼굴을 왜 일부러 안 보여줬냐? 그거는 너무 예쁘기 때문에, 너무 눈부시기 때문이죠. 네, 뻥이고요.
아, 그게 아니라 여기 뭐, 마시멜로 붙어 있어서.
<laughs> 아, 아니에요. 저, 저 찍어주세요, 그럼. 턱살 안 보이게.
아, 그래서.
이상하게, 뭐, 이상하게 찍을 것 같아, 왠지.
뭐라고?
응.
진짜?
자, 지금 아까 다른 사람이 이렇게 이렇게 고기를 구워 먹을 수 있습니다. 이거 이거 지금 지금 근데 굉장히 뜨겁습니다.
그런 것 같은데? 와, 대박이다.
불이 굉장히 뜨거워요.
저기는 이제 우리 소개를 해줍시다. 제가 카메라맨이에요.
저기는 저기가 수영장이에요.
자, 수영장을 갑시다.
자, 전 여기 있을게요.
여기가 에어바운스 미끄럼틀이에요. 음, 네. 저기, 이쪽, 이쪽이 노는 곳이에요. 다시 돌아가야 돼. 땀다디 담다디 담다디 담 땀다디 담다 땀다디. 저는 십일 호차 오 호 십일 호 다시 오. 글램핑을 하려고 했는데 어 그냥 여기로 했어요. 여기 좋네요. 새 거예요, 새 거. 저희 소레니, 소레니. 쏘렌토여서 소레니. 아, <laughs> 아까 전에, 아까 전부터 저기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 나한테 인사하는 줄 알았더니 시청자분들께 인사하는 거였어. 안경 썼죠, 얘. 아, 오, 진짜 오랜만에 찍었네요. 제 얼굴은 안 하는 걸로.
파리 파리 파리
파리파리! 아!
파리 찍어. 잘했어.
아니, 파리 못 찍었어.
응, 그래 뭐.
이거 뭐야? 돌? 우리 소레니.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돼 있고요. 되게 안에가 깨끗해요. 새 걸, 새 거여서 그런지.
카라반 집 소개하면 안 될까요?
네?
집 소개해주고 싶은데.
네, 집 소개 하죠. 엄마! 자, 잠깐만요. 엄마한테 유튜브 찍는다고. 얼굴 좀 숨, 숨겨놓고 있어.
너 유튜브 뭐?
얼굴 숨겨, 얼굴 숨겨. 왜, 왜. 제빨리 얼굴 숨겨요, 엄마.
<laughs> 카메라 아직. 네, 열으세요. 열으세요. 일단 여기 앞엔 방충망이 돼 있고요.
자, 근데.
여기는 엄마가 있고요. 네, 여기 티비가 있고,
자, 저가 이 층 침대 쓰는 사람입니다.
여기 화장실 안에는 이렇게 돼 있어요. 되게 깨끗하죠? 그 다음에 여기는 이렇게 계단이 돼 있고, 이렇게 가면 짜잔, 창문이 있고, 방, 어, 이렇게 연기가 안 차게 이렇게 다 창문이 돼 있어요. 그리고 여기 소파도 진짜 어, 크지는 않지만 네, 되게 푹신하고 냉장고도 있고 가스레인지 없는 게 없네요. 네, 이 층 침대는 더 이상 안 보여주, 아니 그 침대는 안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엄마가 눕고 있어서 됐어. 에휴, 자,
야, 아빠 구워줄까요?
네,
야, 너무 많이 먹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마시멜로가 다 겉바속촉. 어, 내 거. 아빠가 구워줘.
벌레, 벌레. 파리, 파리, 파리! 파리!
네, 파리를 죽이는 김현동 선수.
야! 하하!
네, 까보고 있는데요.
우와, 아, 그,
어, 그러다가 다리가 계단에 걸렸습니다.
음, 야!
그리고 저기 이쪽 파란색 있잖아요. 여기엔 매점이에요. 네, 매점도 있고요. 마시멜로우는 바깥에 편의점에서 샀어요. 그리고 바깥에 보면 아침 고요 동물원이 있더라고요. 음. 그리고 제 차 소레니는 지금 밖에서 있습니다. 네, 먼지가 많이 묻었네요.
십 년간 쓴 거예요, 십 년간.
얘 지금 한 달 동안 샤워를 안 했어.
아니, 십 년, 아니, 근데 이거, 이 차를 십 년 동안 썼거든요.
그래서 저는 얘를 이별 못합니다. 아기 때부터 제가 얘를 갖고 있었기 때문에 얘 열한 살이에요.
그러다가 한 살 때부터.
아!
왜요? 왜요?
어쨌든, 어쨌든, 어쨌든 합시다. 어쨌든.
어쨌든 뭔데요?
아, 아, 어쨌든 몰라요?
아,
<laughs>
그, 이 방집을, 이
제가 예전에 유튜브 동영상을 많이 봤거든요. 사람들 보이니까 없는 것 같아요.
옛날이 아니라 지금도 와서
네, 근데 유튜브 동영상, 저희 유튜브, 저희 채널. 근데 제가 옛날에 찍은 모습이 너무 좀 그랬던 거예요.
맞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오늘 캠핑에 새로 왔으니까 네, <laughs> 새로 찍으려고 합니다.
엄청 못생겼어요. 확실히. 아, 근데 볼이 자꾸 묻어있어요.
보, 아니, 볼에 마시멜로 묻어있는 거 알아요. 근데 끈적끈적해서 안 떼는 거예요.
네, 여러분. 시간이 육 분 지났습니다. 저게 수영장인데요. 사람들은 가려야 될게요. 제가, 제가 편집을 아주 편집 초보자여서, 네, 여러분들 구독을 많이 해주시면 제가 뭐 감사합니다.
나 오늘, 아, 이거.
그래가지고 열심히 편집, 오늘 이제 이거를 편집해 보려고 합니다. 응, 편집해 보려고 해요.
응.
그래서 딱 첫 편집 영상, 영상을 아침 고요 카라반에서 찍는 겁니다.
네, 완벽하죠.
네, 영광인 줄 아세요. 영광인 줄 아세요, 카라반님들.
호자!
어,
자, 김수영.
김수현, 네. 재면동, 김수현.
야, 이거 다 먹을 거야.
김현동.
아, 야.
와, 자.
짜잔.
어, 이, 이것도 봐요.
한 번씩 더 먹을 수 있어요.
네.
우와. 와.
와우.
아, 먹방, 먹방.
아, 천천히 먹어요. 자, 먹는다. 어! 음.
새가 옆에 지나간다. 날파리야.
음!
<laughs> 날파리 무서워하는 소년이.
저 얼굴 탔네.
어,
어, 빨개.
음.
아, 아버, 아버, 나 여기 할
음. 크림같이 안에 있는 게 맛있어요. 음.
여러분, 저 지금 땀 많이 나요.
소렌이 먹어? 응, 먹지 마.
먹방 좀
음. 엄청 맛있다. 근데 나, 아빠! 나 그만 먹을게. 너무 달아.
현동이는?
야, 이거, 이거.
알았어. 딱 한 번씩만 더 먹을 수 있어. 아빠가 마지막으로 해놓을 테니까 이따 밥 먹고 와서 먹어. 미리 마, 만들어 놓을 테니까.
네.
<laughs>
예.
자, 그거 드세요.
응?
그거 만들어 놓을 테니까 이따 밥 먹고 와서 먹으라고.
응, 나 안 먹어.
지금.
음, 여러분, 제, 저희가 댓글을 차단해놨잖아요. 그런데 제가 예전 영상을 보니까 <laughs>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라고 써져 있더라고요. 그러고 오해입니다. 그리고 제가 예전에 너무 까불었던 기억이 나네요. 어, 죄송합니다. 너무 꼴 보기 싫어서 겠어요. 아니, 그런 건 아니고 저는 이제 소녀소녀한 소녀가 되었답니다. 네, 죄송합니다. 음, 뭐랄까요? 어머, 구 분이 됐나요? 네, 여러분, 그럼 이 탄, 이 편, 이 편에서 만납시다. 안녕!